장민호의 행복한 결혼식, 사랑을 아는 마음이 보답받은 날. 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그날, 사랑이 가득한 공간 속에서 울려 퍼진 행복의 종소리는 장민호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새로운 장은 평온과 나눔, 그리고 온전한 사랑으로 가득 찬 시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외로웠던 세월을 마무리하고 온 마음으로 선택한 한 사람과 함께 걸어가는 사랑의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가족, 친지, 그리고 팬들이 모여들어 환한 미소와 아름다운 꽃다발, 진심 어린 축복을 전했습니다. 결혼식장은 화려하거나 요란하지 않았지만 그 모든 순간에는 깊은 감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단정하고 세련된 수트를 입고 빛나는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로 등장했습니다. 그 미소는 무대 위가 아닌 오롯이 삶 속에서 진심으로 웃는 그의 모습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더없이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신부는 오랜 시간 함께 조용히 삶의 굴곡을 나눈 사람이었기에 더욱더 평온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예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시선이 조용히 머물렀습니다. 그것은 단지 한 쌍의 신랑 신부의 모습이 아니라 기다림과 신뢰를 담은 사랑이 결국 결실을 맺었다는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장민호는 예식 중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인생의 고비와 무대를 지나 진정한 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안고 살아왔던 그는 이제 사랑이라는 기적을 맞이한 남자의 눈빛으로 서 있었습니다. 조용하고 서두르지 않게 다가온 그 사랑은 어느새 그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그 기다림의 시간은 감동이라는 열매로 맺혔습니다. 그가 양가 부모님께 고개를 숙여 인사할 때 많은 이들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순간은 단지 사랑의 결실을 넘어서 그동안의 인내와 희생, 그리고 깊은 이해가 모여 이뤄낸 감동의 정점이었습니다. 효심 깊은 아들, 성실한 아티스트였던 장민호는 드디어 자신만의 따뜻한 보금자리를 찾았습니다. 더 이상 강한 척하지 않아도 되고 마음의 약한 부분조차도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말입니다. 그 결혼식에는 화려한 조명이 필요 없었습니다. 진심 어린 사랑과 담백한 마음이 오히려 모든 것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음악이 흐르고 동료 가수들과 지인들의 축하 속에 따뜻하고 진실한 행복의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반지를 건네는 순간 단순한 동작 같지만 그 속에 담긴 수많은 감정과 시간이 모두 전해졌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완벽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심과 인내, 그리고 사랑을 믿는 마음에서 온다는 사실을 모두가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우리 모두에게 말없이 속삭이는 듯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아무리 먼 길을 돌아오더라도, 시간이 아무리 오래오래 걸리더라도 마음속의 따뜻함과 진심을 잃지 않는다면 결국 나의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것. 장민호에게 그날은 단지 행복한 하루가 아니라 오랜 기다림 끝에 진심이 보답받은 날이자 진짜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